리얼미터 삼십이 점 육 퍼센트 지지율 나왔습니다. 계속 떨어지고 있죠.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론조사 꽃 에이알에스 삼십오 점 일 퍼센트, 전화면접 삼십일 점 일 퍼센트. 에이알에스는 소폭 상승, 전화면접은 소폭 하락입니다. 사진 잘 뽑았죠. 정당 지지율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사십오 점 칠, 국민의힘 삼십사 점 오. 돈봉투 사건이 있으니까 민주당이 소폭 하락했고 국민의힘이 소폭 상승했는데 여기도 돈봉투 사건이 터졌죠. 정당 지지도 여론조사 꽃은요. 에이알에스 오십일 점 칠, 국민의힘 삼십오 점 일. 전화면접은 더불어민주당 사십이 점 이, 국민의힘 삼십일 점 이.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는 건 꾸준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무기 직접 지원하는 걸 물어봤는데 찬성 삼십육 점 구, 오십칠 점 팔. 전화면접도 삼십육 점 사, 오십육 점 팔 반대. 생각보다 찬성이 많죠. 보시면 이십 대 남성 찬성이 더 많아요. 자, 이십 대 남성 얘네 칠십 대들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지적 수준이. 이십 대 남성은요, 찬성이 반대보다 더 높아요. 이 등신들은요, 답 없어요. 이준석이나 뻑가나 이런 데들에 그냥 쩔어있는 등신들이에요. 물론 아닌 친구들도 있는데 이십 대 남성 중에 제대로, 제대로 된 애들을 만나기가 더 어렵다는 겁니다. 자기네들이 전쟁 나는데 바로 끌려갈 걸 자기네들이 찬성을 하고 있어요. 진짜 멍청한 놈들이에요. 전화 면접도 보세요. 육 대 사예요. 전화 면접. 이십 대 남성이 찬성이 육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황당한 놈들이에요. 윤석열을 뽑아놓고 아직도 정신 못 차는 등신들이 여기 있다는 겁니다. 적대국 간주시 우려되는 한국 피해가 뭐냐? 한반도 긴장감 고조 이십구 점 칠, 경제적 피해, 에너지 위, 위기. 뭐 이거 두 개 다 경제적이니까 절반은 경제 위기, 하나는 안보 위기. 러시아하고 적대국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도. 자, 러시아와 대한민국 관계, 바람직한 관계는 어떤 거냐? 경제 안보 파장을 고려해 우호적 관계 유지해야 된다. 칠십사 점 삼이에요. 너무나 당연한 거죠. 대만 유사시 국군 파병 찬반, 이십 대 남성 반반이에요. 이 새끼들. 반반입니다. 이십 대 남자. 전화 면접은 반반도 아니에요. 오십칠 대 사십일이에요. 이십 대 남자애들이 이렇게 멍청하다니까 지들이 가야 되는데 찬성하고 앉아있다고. 이게 뭐냐면 중국이 싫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이 혐오스럽다고 이지랄 떠는 겁니다. 칠십 대 노인들하고 비슷한 수준이에요. 지적 수준이. 대통령 배우자 국정 파트너 자격, 국정 파트너다 이십오 점 일, 이십사 점 사. 국정 파트너 아니다 육십팔 점 육, 칠십일 점 삼. 이건 대구 경북도 아니라는 거예요. 김건희가 나대면 나댈수록 윤석열한테는 악재다라는 걸 이 여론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십 대도 싫어해요. 저 등신 같은 이십 대도 싫어하는데 물론 요거는 이십 대 남자들 따로 빼진 않았어요. 아까 그거는 이십 대 남자까지 따로 뺐을 때 전 연령에서 칠십 대조차도 삼십 퍼센트밖에 안 좋아합니다.
김건희 나대는 거. 김건희 지금 쏙 들어갔죠? 김건희가 매일 나오다가 지금 쏙 들어갔어요. 그래도 이제 미국 갔죠? 대구 경북도 싫어합니다. 김건희가 나대는 건 대구 경북도 싫어한다. 나대면 안 된다라는 거고요. 돈봉투! 정치적으로 불리할 때면 야당 수사카드 꺼내든다는 주장 어떻게 생각하냐? 공감한다가 육십 퍼센트, 공감하지 않는다 삼십오, 공감한다 오십, 공감하지 않는다가 사십. 대체적으로 좀 공감한다가 우세합니다. 검찰이 하는 짓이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는 거예요. 지금 상황을 보면요. 앞으로 한 시월까지는 바닥을 찍을 겁니다. 모든 지표가 바닥을 찍을 거예요. 이제 시작이거든요. 지금까지 경기가 안 좋다, 자영업자들 폐업이 늘어난다, 자영업자들 아이엠에프보다 더 안 된다. 자, 이제 시작입니다. 시월까지는 내리막길 말고는 답이 없어요. 미국에서 어떤 똥을 들고 올지 모르지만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될 겁니다. 제이의 플라자 합의 같은 걸 안고 올지도 몰라요. 미국은 한국의 희생 따위는 안중에 없습니다. 미국만 손해보지 않는다면. 근데 대통령이 윤석열이야? 지금이다. 일본과 미국은 지금이다. 한국 빼먹자. 이겁니다. 미국이 양아치다? 아니요. 저는 미국이 잘하고 있다고 봅니다. 내가 미국이라도 그렇게 할 거거든. 아니 저런 등신이 있는데 왜 안 해? 미국 가서 엉뚱한 거 짊어지고 들어오는 순간 환율 어떻게 되겠습니까? 환율도 박살나요. 지금 미국의 달러가요, 내려가다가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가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환율은요, 달러 인덱스와 비슷하게 가야 되는데 내려가다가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가지 않고 올라갑니다. 계속. 달러가 내려가는데 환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최악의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달러 인덱스입니다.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죠. 이게 달러의 가치의 흐름이에요. 자, 달러 인덱스와 원달러 환율이 비슷하게 가야 돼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죠. 올라갔다 내려갔어요. 올라갔다 내려가야 되는데 아니야, 그냥 올라가고 있어. 이게 이상한 거예요. 이거 내려가는데 올라가잖아요. 우리나라만 등신됐다는 거예요, 경제가. 이게 얼마나 위험한 신호인지를 얘기를 안 해줘요. 딱 봐도 이상하죠? 앞으로 우리나라가 계속 어려워질 거다라는 거니까 외국인 투자자들이 빠져나간다는 뜻이고요. 기준금리 차이는 더 벌어졌기 때문에 미국으로 가뜩이나 빠져나갈 돈들이 더 빠져나간다는 뜻이고요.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희망이 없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해석하고 있어요.